안녕하세요. It's okay! 민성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바이퍼럭스 clever tachyon 냉각 쿨러 고속 무선 충전기 거치대입니다. 광고는 아니고 제가 궁금해서 직접 사본 제품이에요. 리뷰를 하기 전에 오늘 제가 약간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조금 거슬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확실히 이제는 전보다 많은 분들이 무선 충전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최근에 아이폰 텐에스 맥스를 샀는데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아, 나도 이제 무선 충전을 할 수 있겠구나 였거든요. 현재 애플은 아이폰 에잇부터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삼성은 갤럭시 에스 세븐과 노트 에잇부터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요. 저는 여러 제품을 알아보다가 바이퍼럭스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제품의 외관부터 먼저 살펴보면 색깔은 실버와 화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깔끔한 화이트를 골랐어요. 사실 일반 거치대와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크게 다르진 않는데 뒷면에 냉각 쿨링 팬이 있어서 좀 뚱뚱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충전을 하면 들어오게 되는 엘이디 인디케이터가 있고요. 경사는 육십 도여서 딱 눈으로 보기 편한 각도예요. 그리고 코일이 두 개가 있어서 세로도 되고 가로로 핸드폰을 놓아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뒷면에 이렇게 오 핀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데요. 거치대를 먼저 끼고 이 작은 구멍을 통해서 케이블을 꼽기가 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거치대식 무선 충전기는 책상 위에 올려두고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이 유에스비 포트의 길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긴 편이 아니라서 책상 위에 두고 쓰기 좀 불편하더라고요. 플러그가 책상 밑에 발 쪽에 있으니까 이게 선이 짧아서 충전기를 꽂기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참고하셔야 할 점은 고속 충전을 위한 충전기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쓰면서 느낀 장점을 말씀드리면 이게 뒷부분의 쿨링 팬 덕분에 냉각 효과를 줘서 충전 효율을 높이고 좀 더 안전하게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아이폰은 최대 칠 점 오 와트까지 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제가 아이폰 텐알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아이폰 텐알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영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하는데, 그런데 개인적으로 무선 충전기의 경우 책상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다가 연락이 오면 핸드폰을 확인해야 돼서 중간중간 충전이 중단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삼십 분에 얼마나 충전되는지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기존에 오 와트 충전기로 충전을 했을 때는 삼십 분 동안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었는데요. 이 바이퍼럭스 무선 충전기를 사용했을 때는 삼십 분 동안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삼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기존 충전기보다 빨리 충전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혹시나 제품에 쿨링 팬이 있어서 소음이 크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가까이서 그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이게 물론 소리가 나긴 나지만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작은 편이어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연말에 직장인 분들에게 선물하면 딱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가격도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제가 광고하는 게 아니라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니까 빨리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It's okay 민성이었습니다. 안녕!